이공이오 이 학기 중간고사 대비 산화환원 단원 final 십사 번 문제 풀이입니다. 그림 가와나는 두 가지 금속이온 엑스 투 플러스와 와이 엠 플러스가 각각 들어있는 비커에 금속 Z를 넣어서 반응을 완결시켰을 때 반응 전과 후에 수용액에 존재하는 양이온의 종류와 수를 나타낸 것이다. 자, 반응을 완결시켰습니다. 자, 볼게요. 첫 번째 가부터 보세요. 자, 가는요, 지금 엑스 투 플러스가 여기 써볼게요. 엑스 투 플러스가 세 개 있는데, 됐죠? 거기다 Z를 집어넣은 거죠. 됐죠? 그러면 Z랑 X랑 반응을 하면, 그죠? Z가 이온되고 X가 석출되겠죠? 근데 지금 봤더니 제트 투 플러스가 A개가 나왔다 그랬고요. 엑스 플러스가 세 개가 있는데 사라졌죠. 완전히 세 개가 다 반응한 거죠. 세 개가 다 반응한 겁니다. 될까요? 그럼 당연히 저너랑 맞춰야 되는데 Z도 지금 당연히 이 플러스니까 그러면 둘 다 플러스 육 나오니까 결론 Z는 여기 세 개가 만들어졌겠죠. Z 이온은. 그죠? 문제 없겠죠? 확인될까요? 되겠죠? 결론은 둘이가 이 플러스 이 플러스 같으니까 둘의 비율이 같을 수밖에 없죠. 그죠? 확인될까요? 삼 엔개 넣었으니까 이 삼 엔개. 그죠? 나오는 Z 플러스도 어, 삼 엔개 나오죠. 삼 엔개. A는 삼 엔개예요. 확인되실까요? 자, 나가 조금 더 까다로운데 나를 잘 보세요. 나는요, 이번에는요, Z랑 Y의 M 플러스가 반응을 합니다. 됐죠? 근데 반응 후에 Y가 M 플러스가 N개네요. 세 개 중에서 두 개만 반응했네요. 두 개만. 어, 두 개만 반응했습니다. 이렇게. 됐죠? 괜찮을까요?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Z가, Z가 나온 걸 보니까 Z 플러스가 세 개가 나왔네요. 아, 그럼 끝났다. M은 당연히, 어, 삼 해야겠죠. 그죠? 그래야지 여기도 육, 여기도 육 맞추겠죠. 괜찮을까요? 되겠죠? 문제 없죠? 또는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M이 지금 쌤이 삼이라고 했잖아요. 그죠? 여기 삼, 그죠? 삼이라고 했습니다. 됐죠? 그럼 여기 삼 엔개면 결론 이제 구 맞춰야죠. 구. 될까요? 구 맞추려면 여기는 육 있으니까 요거 삼 해야지 결론은 삼, 일, 삼하고 삼, 이, 육 해서 어, 구 나오겠죠. 그죠? 이렇게 가셔도 되고. 어쨌거나 M은 삼이죠. 확인되실까요? 그죠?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. 됐습니다. 자, 기억번에 둘 다 반응을 했어요. 그죠? 그러면 가나에서 Z는 당연히 모두 산화. 그죠? 반응성 크니까 산화. 엑스와이보다. 니은번에 A는 이엔이 아니라 A는 삼 엔. 됐죠? 틀렸고요. 디귿번에 M은 이가 아니라 삼이죠. 삼. 삼. 될까요? 틀렸죠. 정답은 기역만. 괜찮으시죠? 됐죠? 이공이오.